자, 오늘 날씨 추우니까 칼국수 한번 먹어보자. 자, 여기 식구들이랑 한번 왔다는 데인데 싹 다 시키자. 자, 두 그릇씩 먹어야 돼. 오케이. 들깨하고 들깨, 불고기. 자, 불고기부터 가볼게. 개성 있고 맛있어서 냄새도 안 나. 자, 들깨 가보자. 담백하고 좋아. 야채, 김치. 자, 김치 가볼게. 얘는 좀 서민 스타일. 자, 부관들 고군분투하고 있지. 자, 마지막 야채. 야채 구수하고 좋아. 어떤 게 제일 나은 거 같냐?
불고기 칼국수가 제일 맛있습니다. 네, 불고기하고 야채가
시그니처 불고기로 가. 자, 전부 retire 했지. 수고들 했어. 와, 사람 진짜 많거든. 11시 반 전에 가야 돼. 대백이랑 내당 실장의 선택은?
내당입니다.
자, 부관들 둘 다 내당을 선택했는데 얘네들이 대백 먹은 지 오래돼서 그럴 수 있어. 자, 대백으로 바로 가볼게. 오, 여기도 손님 많지. 자, 비빔밥 국룰이지. 자, 부관들. 자, 부관들 선수 교체. 자, 파전 썰어져서 나오네. 자, 국수들 칼제비 하나. 지금 점심 2차야. 방금 내당 먹고 왔어. 오, 양은 더 많아 보이지. 자, 대백 한번 가보자. 역시 좋아. 기본이 탄탄하달까? 이 집 진짜 김치 맛집이야. 자, 나 먼저 일어날 테니까 싹 조지고 와. 자, 내당은 특색 있고 유니크하고, 요 집은 이제 기본이 탄탄한 집.